오늘은 나의 끝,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한 인생의 몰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모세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 하나님의 기가 막힌 섭리로 애굽의 왕실에서 자라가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바로의 유아 살해 정책으로 죽을 운명이었지만 애굽의 공주가 나일강에서 한 갈대 상자를 보게 되었죠. 그 상자에 갇혀 천지기별도 모른 채 떠내려가던 그 아기 모세는 기적적인 구출을 경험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우연스러워서 오히려 더 필연적으로 느껴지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섭리 덕분에 모세는 무려 40년 동안 애굽의 왕자로서 온갖 부귀와 호화를 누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출애굽기 2장을 보십시오. 모세는 치명적인 사건으로 한순간에 몰락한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루는 자기 동족이었던 히브리 사람이 애굽 사람에게 학대를 받고 있었죠. 이에 분노를 느낀 모세는 그 애굽 사람을 폭행했습니다. 얼마나 세게 후려쳤었는지 그는 모세의 주먹에 목숨까지 잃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그 살인사건을 폭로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바로 히브리인입니다. 애굽인이 아니라 모세와 동족이었던 이스라엘 사람이 모세의 범죄를 폭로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단편적인 장면에서도 예수님을 떠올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그분을 정죄하고 십자가에 매달았던 사람들은요, 이방인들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이었죠. 혈통으로 예수님과 동족이었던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모세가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상징적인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여러분, 모세와 예수님에게는 아주 명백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흠도 없고 죄도 없이 정죄를 받으시고 결국 십자가에 달리셨죠. 그런데 모세는 자신의 명백한 잘못으로 정당한 정죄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정죄를 받고 영광을 받으셨지만 모세는 정죄를 받고 몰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예수님의 모형이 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 모든 죄인들의 모형이 되기도 하는 인물이죠. 모세가 자신의 죄로 정죄를 받고 몰락했던 것처럼 오늘날 이 세상 모든 사람들도 각자의 죄로 정죄를 받고 몰락한 죄인, 몰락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죄인들에게 시사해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모세는 그렇게 몰락한 인생을 살았음에도 결국에는 다시 회복되는 인생, 그것도 원점을 넘어서는 엄청난 반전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야말로 비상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도 그런 소망을 품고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겠죠. 과연 모세는 어떻게 재기할 수 있었을까? 완전히 끝나버린 그의 인생이 어떻게 다시 비상할 수 있었을까? 그렇다면 나도 그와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모세가 애굽 사람을 죽였다는 사실이 탄로나자 바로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오늘 본문 15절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어쩌면 바로는 40년 동안 자기와 한솥밥을 먹으면서 정들었던 그 모세를 옹호해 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기 딸의 양아들처럼 길러진 손자 같은 모세를 품어줄 수도 있었을 거고요. 비록 자기들이 노예로 삼고 있던 히브리인들의 혈통을 타고났다 할지라도 무려 40년 동안 애굽의 왕실에서 길러졌으니까 모세를 애굽 사람처럼 보듬어주고 용서해주는 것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일이었죠. 하지만 바로에게는 얄짤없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애굽 사람처럼 잘 길러줬으면 마땅히 애굽인의 편에 서야 되는 건데 모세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 히브리인의 편에 섰습니다. 그런데다 그는 애굽인을 막 폭행하고 결국 죽였죠. 그러니까 애굽 왕의 입장에서는 모세의 행동이 너무 괘씸한 데다가 그러한 행동이 반역의 싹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사건을 접하게 된 바로는 곧장 모세를 잡아다가 그를 반역죄인처럼 죽이려고 했던 거죠. 오히려 모세의 그러한 행동이 바로에게 아주 크나큰 배신의 행위로 낙인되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모세의 인생은 몰락했습니다. 그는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평민 이하의 수준으로 도망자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급기야 그는 미디안으로 도망쳐 왕자에서 이방인의 신세로 폭락했죠. 그는 국제 떠돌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증언하고 있듯이 그는 바로의 낯을 피해 멀리 도망치다가 미디안이라는 그 이방인의 땅, 한 우물가에서 거지처럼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완전히 밑바닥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나마 참 다행스러운 것은 무엇일까요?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로운 섭리가 모세의 인생 가운데 여전히 작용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는 우연처럼 우물가에서 미디안 제사장의 딸 십보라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게르솜이라는 아들까지 낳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몰락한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의 섭리 덕분에, 그 은혜 덕분에 그나마 인생을 부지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어쩌면 모세의 회복은 바로 그 우물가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우물은 그저 단순히 물만 길러오는 그런 곳이 아니기 때문이죠. 성경 곳곳에 기록되어 있는 우물가의 여러 사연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하인은요, 우물가에서 이삭의 배우자 리브가를 만났습니다. 야곱 역시 아내 라헬을 우물가에서 만났죠. 다말도 시아버지 유다를 쌍둥이 우물이라는 뜻을 가진 에나임이라는 우물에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4장의 사마리아 여인도 바로 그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우물은요, 그냥 우물이 아닙니다. 그곳은요, 생명이 약동하는 곳입니다. 희망이 싹트는 곳이죠. 실제로 우물은 유목민들에게 아주 희망적인 곳입니다. 물을 찾아 헤매던 유목민들이 우물을 만나게 되었을 때 그 기분이 얼마나 상쾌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물은 유목민들에게 생명 유지를 함에 있어서 아주 필수적인 곳입니다. 바로 그런 맥락에서 오늘 이 우물 또한 몰락한 모세의 회복을 예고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아니죠. 지금 당장 모세의 현실을 한번 보십시오. 그는 비록 십보라와 결혼을 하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애굽 왕실에서의 삶과 그때의 인생과 비교해 본다면 그의 인생은 한없이 초라하기 그지없죠. 아주 보잘것없는 인생입니다. 모세가 자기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었습니다. 게르솜이라고 지은 것만 봐도 그 사실을 알 수 있죠. 게르솜, 무슨 뜻입니까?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처지에 대한 자조와 신세한탄이 그 아들의 이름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모세는 여전히 원점 이하의 삶, 그런 몰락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22절과 23절 사이, 바로 그 두 말씀 사이에 이 행간을 주목해 보십시오. 먼저 22절입니다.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자, 여기까지는 줄곧 모세의 몰락한 인생 스토리가 전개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23절을 보십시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여러분 보이십니까? 지금까지 모세 인생 스토리가 전개되어 오다가 갑자기 화제가 전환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한편이라는 그런 말처럼 23절부터는 새로운 스토리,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다른 한편에서 시작되는 그 새로운 스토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입니까?
자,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죠. 모세가 몰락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때 다른 한편에서는 그의 동족도 모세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비참한 인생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애굽 왕이 죽고 또 다른 왕이 세워졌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그 형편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삶은 더욱 처절해졌고 피폐해졌습니다. 그들이 노예로서 당하는 노동의 강도는 극치에 달했고요. 그로 인한 그들의 곡성이 얼마나 컸던지 오늘 본문의 증언 그대로입니다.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까지 상달될 지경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때죠. 바로 그때부터 반전이 시작됩니다. 잘 보십시오. 자, 그때는 모세 인생이 거의 밑바닥까지 내려간 상태, 그리고 완전히 종친 상태였습니다. 재기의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야말로 그때는 모세의 끝이었죠. 그리고 동시에 그때는 모세의 동족이었던 그 이스라엘 민족도 바닥까지 내려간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극에 달한 노동으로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른 상태. 그들 또한 모세처럼 재기가 전혀 불가능해 보이는, 그야말로 그때는 이스라엘에게도 끝이었던 셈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3절 하반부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보십시오. 전환된 말씀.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이란 단어가 단 한 번도 언급되고 있지 않다가 23절부터 갑자기 막 하나님이란 단어가 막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단어가 짧은 세 구절 속에 무려 다섯 번씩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사 하나님이 돌보셨고 또 하나님이 기억하셨더라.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슬슬 시작해볼까? 이제 내가 나설 차례군. 여러분, 이게 바로 복음이죠. 모세도 이스라엘도 그 모든 인생들이 다 끝날 것만 같았습니다. 아니, 이미 끝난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끝이 아니었죠. 왜입니까? 비로소 그때가 하나님께서 시작하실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사람들은요, 끝을 쉽게 단정짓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령 야구 경기를 보다가도 8회 말이 되면 자기 편이 지고 있다고 판단되면 경기장 문을 박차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죠. 하지만 야구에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다. 물론 모든 인생이 9회 말 투아웃부터 시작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대부분의 인생들이 8회 말에, 8회 말에, 7회 말에, 아니 그 이전에도 쉽게 끝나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9회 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3볼일 때도 끝난 인생이 아닙니다. 왜냐? 하나님 완전히 끝난 상태, 바로 그 직전에서도 얼마든지 새 일을 시작하실 수 있는 전능의 주님이시기 때문이죠. 성경을 보면 그런 사례들이 무수히 많죠. 출애굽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라는 끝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서 하나님이 구원을 시작하셨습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할 대로 타락했죠. 회복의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때 그 끝난 인생들 가운데 회복을 시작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열왕기를 보십시오. 그들은 외세의 침략으로 풍전등화의 위기를 수차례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그때마다 그 끝날 때, 끝나는 시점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일하셨습니다. 그 민족이 끝나갈 때마다 하나님은 도리어 그들을 향한 소생을 시작하셨다는 거죠. 심지어 이스라엘이 포로가 되었을 때도 그랬습니다. 포로가 되었다는 것은요, 완전히 끝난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끝난 것 같아 보이는 때에 바로 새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도 그분을 다시 살리신 것도 마찬가지죠. 말세, 이 세상 마지막 때에 일어난 하나님의 위대한 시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모두가 끝이라고 할 때 도리어 하나님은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은요, 인생의 끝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좀 더 엄밀히 말하자면 믿음이란 하나님을 영원히 바라보고 계속 붙들어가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될 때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은요, 불신앙입니다. 만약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처절한 상황 속에서 자신들의 인생을 끝났다고 단정지었다면, 그렇게 그들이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부르짖지도 않고 간구하지도 않았다면 그것은 완전히 불신앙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인생 끝자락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고된 노동으로 죽을 지경이었음에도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깊은 좌절과 절망을 맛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상태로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 깊은 인생의 골짜기에서, 그 골짜기의 맨 끝, 맨 밑바닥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거죠. 그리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분께 부르짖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약 400년 전에 주셨던 그 백성들과의 언약을 기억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에 반응을 하셨다는 거죠. 그래 여러분, 인생의 어려움과 난관을 만났을 때 인생이 끝났다고 절대 단정짓지 마십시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왜입니까? 우리에게는 확실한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구체적으로 어떤 소망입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나의 끝 하나님의 시작. 나의 끝 하나님의 시작. 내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될 때 바로 그때가 사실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실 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사람들은 그분의 인생이 종친 줄만 알았습니다. 심지어 그분의 제자들과 그분을 따르던 여인들도 그렇게 생각했죠. 예수님의 인생은 끝이 났구나. 그래서 그들은 낙심하고 좌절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때 예수께서 죽으시고 3일째가 된 바로 그 시점, 어떤 육체라도 완전히 죽었다고 판단되는 바로 완전히 끝난 그 시점에 아주 어메이징한 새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6절에서 천사들이 이렇게 선포하죠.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 끝난 육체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분께서 무슨 일인들 못하시겠습니까? 우리 인생이 9회 말 3야 완전히 다 끝난 인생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 끝에서도 새 일을 시작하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 전능의 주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무슨 일을 만나든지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삶에 극심한 문제들이 닥쳐와도, 오늘날의 수많은 상황들이 우리를 막 짓누르더라도, 우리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그리고 이 세대 가운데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인생의 황혼기에 아무런 의미와 낙을 찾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야말로 모든 것이 비참하게 끝난 것 같아 보이는 인생일지라도 절대로 그때가 나의 끝이라고 단정짓지 마십시오. 여러분, 모세와 여호수아의 시대가 지나가고 이스라엘이 다음 세대가 아닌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무엘이 태어났습니다. 이스라엘의 성벽이 파괴되고 그 백성들이 이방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스라엘의 영적 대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아셀 지파 비누엘의 딸 안나라는 여선지자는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무려 84세가 되었을 때 인생이 저물어가는 그 황혼기, 인생이 다 끝나가는 그 시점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두 눈으로 만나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밤이 깊어갈수록 새벽이 가까운다. 너무 멋진 말 아닙니까? 신앙인들에겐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이죠. 성경적인 말입니다. 새벽은요, 아주 의미심장한 시간입니다. 어둠과 빛이 혼재하면서 깊었던 어둠 서서히 물러가고 찬란한 빛이 찾아오는 시간. 한마디로 여명의 시간이죠. 하나님의 시간은 바로 그러한 시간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가장 어두울 때 하나님은 빛을 선포하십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여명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인생이 어둡다고 느껴질 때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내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될 때 하나님을 꼭 기억하십시오. 절망 중에 소망을 품고 나의 한계점에서 하나님의 희망을 바라보십시오. 그리하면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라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은 내 인생의 그 새벽에, 우리 인생이 가장 어두울 바로 그때 빛을 비추어 주실 것이고요. 마침내는 새벽이 밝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끝에서 하나님의 시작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